자, 여름 시즌을 맞이하여서 다양한 교육이나 컨퍼런스들이 다시 스물스물 기어 나오고 있죠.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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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가 2,000명이 넘었습니다.
아,
응.
축하할 일입니다.
차축차축, 라방, 라방,
네. 네. 아, 이벤트 막,
라방.
아무도 원하지.
조원이 대머리 밀기 뭐 이런 거? 막.
반응이 있으면은 라방도? 라방, 라방?
네. 저번에 일단 저희가 녹화를 안 한 게 있죠? 공개 안 한 게 있죠? 저희 괜히. 예.
아, 이거요?
예. <laughs>
<laughs> 네. <laughs> 모르는 척.
네. 빨리 가시죠, 선생님.
네.
네.
네. 일단 포럼이 있네요. 단국대학교에서 한문 고전 분야에서의 디지털 기술 수용 추세와 미래 전망에 대해서 포럼을 개최하신다고 합니다. 예, 해주시는 분은 권경렬 선생님께서 해주시네요. 지금 한국 고전번역원 번역사업본부장을 역임하셨던 분이고요. 예, 고전번역 프로그래밍 디지털 인문학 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고전번역원 쪽에서 이런저런 디지털 관련된 일들을 많이 했고, 그 일환으로 단국대학교에서 초빙해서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석 방법은 대면 강의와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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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그래서 6월 10일 오후 4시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워크샵이 두 건이 있네요. 하나는 융합철학, 실험과 개념의 만남이라는 주제고요. 2025년 5월 31일 날 부산대학교 인문관에서 개최될 예정인데 워크샵 치고는 학술대회 <laughs> 같은데요.
예.
이게 어떤 행사죠, 김병준 선생님?
아, 네. 카이스트 쪽에 올라왔길래 제가 우연히 보고 올렸는데, 그 김동우 교수라고 이제 카이스트의 김동우 교수님이 이제 분석 철학이라고 할까요?
음,
제가 지금 <laughs> 잘 모르지만, 뭐 제가 아는 분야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 실험 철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있어요.
음, 음,
Experimental Philosophy라고. 그러니까 그 실험을 통해서 철학적인 논증을 하는 뭐 그런 분야 같아요. 저는 잘 모릅니다. 사실 뭐 아는 것도 없는데, 근데 이제 뭐 AI와 도덕의 도덕적 책임 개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뒤에는 개념 공학인데 이건 더더욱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뭐 인공지능은 예술에 대한 위협인가 뭐 신상규 교수님이 아마 포스트 휴먼 그쪽으로 아마 계속 꾸준히 연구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잘 모르고. 하지만 그래서 그 요즘에 AI 관련한 윤리 아마 김동훈 교수님 거가 제일 아마 지금 디지털 인문학 쪽에 제일 가까울 것 같아서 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음.
조금, 네. 이런 거 참 좋은데, 오프라인이네요.
선- 선생님,
<laughs>
네.
영어로는 분명히 컨퍼런스라고 돼 있잖아요. 왜 워크샵이라고 올리셨습니까?
어디 영어로 어디 컨퍼런스라고 돼 있어요?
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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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위로, 위로, 위로. Interdisciplinary Conference on Experiments and Concept.
아,
그러네.
네.
워크숍이 아니잖아요.
아, 카이스트 홈페이지에 워크숍이라고 적혀 있어서 내가 그대로 했나 보다.
컨퍼런스. 우.
네네. 아, 네.
네. 어쩐지 이상하잖아.
넘어가시죠. 네.
워크숍 치고는 이거 누가 봐도 컨퍼런스잖아요.
네.
자, 넘어가세요.
네, 그런 점에서는 진정한 워크샵을 하나 보여드려야죠, 선생님, 다음 걸로.
네.
네.
워크샵이 있다고 합니다. 불교학 연구회에서 TACL 특훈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TACL이 뭔가 하니까, Text and Corpus Lab을 사용한 어떤 ngram 분석 기법을 지금 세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가 자격은 한문 문헌 전산적 분석에 관심을 가진 학생 및 연구자고요. 장소는 서울대학교 인문대학 신양인문학술정보관이 어디죠?
그, 어, 예, 인문대 쪽에 있는 건물입니다. 네, 잘 알아요. 예. 그러니까 인문대 전체 건물들이 그 번호 순대로 있는 거에 새로 지어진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네.
신양 쪽에서 기증을 해가지고, 예.
네.
자연식당 위쪽이라 하면 알아듣시려나?
네, 자하연에서 좀만 걸어가면 바로 옆에.
우리은행이, 예,
네.
예, 우리은행이 진출하게 된 그 건물이기도 한, 예.
음,
그래서 보면은 하루, 이틀, 3일짜리로 하고요. 참가비는 10만 원이고 개인 노트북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청이 필요하십니다. 5월 31일 6시까지 꼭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잘 보시면 10만 원이긴 한데 숙소가 있습니다.
오.
숙소 제공을 합니다. 서울대학교 호암교수회관에 트윈룸을 마련하여 숙박비를 소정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 지원하는 건 아니긴 하네요. 근데 여기 그거죠? 식당 있는데.
포함,
호암교수회관이면.
예, 예,
네, 우리 전에 학술대회 한 곳. 맞아요.
예, 예.
후문 쪽으로 올라오는데, 네, 그쪽. 네.
여기 비싸잖아요. <laughs> 어쨌든 숙박까지도 지원을 하긴 하는데 어차피 오후 시간만 하잖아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왔다 갔다 하셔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그다음에 실제로 수행하는 거를 보면은 TACL을 통해 가지고 그 한문 불전의 저자 결정 문제나 텍스트 간 기계적 비교 분석을 수행하실 걸로 보입니다.
음.
그래서 메인 강사분은 철학과의 이상엽 교수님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사례를 강준모, 이한석, 안은혜 선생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고, 첫 시간에는 그 다음에 이거를 이틀에 걸쳐 가지고 직접 실습해보는 이런 형식으로 마련한 것 같습니다.
이상혁 교수님,
어떤,
네.
네, 뭐 KADH 학술대회도 오셨고 불교 철학 연구자시고 그리고 디지털 인문학 관련 관심이 많으시고 아마 관련한 논문도 있고 하니까 제가 저번에 들었던 거는 이제 요 대학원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나왔던 그런 결과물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자리라고 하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리고 저 정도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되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랄까요? 저희도 이런 식으로 소규모로 이제 겨울학교를 대체하는 건 어떨까? <laughs>
좋은 생각입니다.
근데 그 TACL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혹시 그 잘 어, 아, 하이델베르크에서 개발한 엔그램 분석 프로그램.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라고 하는데요.
네. 네.
저도 사용해 보질 않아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도 불교 문헌이니까 한문 문헌 혹은 또 다른 문헌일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한문 문헌을 다루지 않을까 싶고 그 중에서 ngram 방법을 이제 뭐 파이썬이나 이런 데서도 구현이 가능하겠지만 이제 일반 그 좀 코드나 이런 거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전용 프로그램이 있죠.
음, 음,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 중에 뭐 한국 쪽에서는 뭐 깜짝새도 옛날에 있었고 뭐도 있었고 이랬는데 그 중에 하나, 그러니까 해외에 있는 ngram 계열의 프로그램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그리고 문헌과 문헌 간의 이제 비교도 가능한. 근데 구체적으로 저도 모르겠네요. 네. 그렇다고 제가 참석하면은 왠지 욕먹을 것 같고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학생들을 보내면 되죠, 학생들.
제가 참석해가지고 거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한마디 들을 것 같은데 왜 오셨어요? <laughs> 이러면서
아,
아,
저도 가도 될까요?
음.
네, 넘어가시죠.
네. 그래서 네.
아까 생각을 했는데 다른 일정이랑 겹치네요, 저는. 네.
네. 그 다음은 이제 교육입니다. AI를 활용하여 연구 논문 작성하기에 대해서 서울교대의 권정민 선생님께서 이제 교육을 진행하는데 교육 주체는 국립중앙도서관입니다. 그래서 국립중앙도서관에서 교육비 무료로 이제 강의를 해주는데 챗GPT를 이용한 연구 아이디어 도출 및 구체화에 대해서 3시간, 그리고 서론 쓰기와 연구 설계에 대해서 3시간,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과 결과 쓰기, 기타 도구 알아보기에 3시간, 하나, 둘, 셋, 연달아서 17, 18, 19 이런 식으로 세팅이 돼 있고 모집 인원이 30명이니까 금방 찰 것 같은데요?
음.
아침 9시에 거의 바로 찰 겁니다. 저기 월요일 날 아침 9시에 하면 거의 바로 찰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온라인 작성 및 제출 뭐 이렇게 있죠. 여기에서 뭐라고 하죠? 보통 그 아이돌 티켓팅 같은 거 대기하는 거 거의 그 심정으로
로그인 해놓고 맞습니다.
타다다다다다다닥 예, 예, 쓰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뭐 말로는 에이 그거에 김병준 선생님처럼 인기 강사가 하실 때나 가능한 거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laughs> 권정민 선생님의 유튜브 홈페이지가 저희의 10배 정도가 되죠. 예, 구독자가 사실은.
네. 아, 권영 선생님 뭐 유명하신 분이고요.
네, 그럼요, 네.
저는 네, AI 활용한 그쪽 뭐 특수교육, 유아 특수교육과에 계신데, 그 서울교대 여러 학과 인공지능 관련한 교육 쪽에 계셔서 한번 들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도 그 유튜브 구독 중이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예, 그 점에서 사실 뭐 챗GPT로 뭐 한다 이런 워크숍이 되게 많은데 실제로 많이 사용하신 분이라는 점에서는 더더욱 더 추천하고 싶은 그런 워크숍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2만 명이 넘는군요, 진짜.
네.
우리 10배, 10배.
와, 야,
우리 언제 가?
10배 이상, 11배.
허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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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이벤트. <laughs>
아, 예, 넘어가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컨퍼런스네요. 김병준 선생님.
네, 제가 뭐 자주 소개했던 The Digital Orientalist라는 온라인 연구 그룹에서 하는 온라인 학술대회, 올해 2025 학술대회가 있고, 이것도 31일 날 또 얼마 안 남았네요, 이것도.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양한 세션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 Orientalist, Digital Orientalist는 이제 모르겠어요. 뭐 동양학이라는 게 되게 넓은 범위니까 뭐 한국학도 있고 뭐 중국학도 있고 뭐 많을 텐데 여기 안에 다양한 연구자들의 이야기 발표가 있어요. 그래서 저게 CEST가 어디 시간이지?
여기 타임 컨버터도 있네요. 저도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CEST가
네, 아 중앙 유럽 서머 타임이네요. 중앙 유럽 서머 타임. 독일인가 그러면? 아 중앙 유럽 서머 타임은 어디지?
우리가 도쿄하고 똑같으니까
네, 네, 7시간 차이 나네요. 한국이랑. 네네.
22일 밤 9시 30분에 한다는 거죠? 우리 기준으로는.
어,
응, 아닌가요?
몇 시 한다고 했죠? CEST 기준으로?
아, 그러니까 이게 컨버터가 지금 컨버터로 들어온 거예요.
31일. 아, 아, 아.
예, 컴퓨터로 들어왔으니까 이거 아닌가요?
그러네요. 네네네.
22, 어? May 20? 아닌데?
뭔가 미묘하게 다르지만 알아서 찾아보시고요.
네네.
<laughs> 몰라, 몰라, 몰라.
그래서 여러 뭐 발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문학이나 어문 계열 발표도 있고, 저 handwritten written text recognition Chinese manuscript 저런 것도 재밌겠네요. 그래서 OCR 같은 거 아마 하는 거겠죠.
아유, 음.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올렸을 때는 TBC 상태가 많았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궁금하신 분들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BC 아닌데?
네.
다 적혀 있는데?
아, 몇 개가 TBC로 돼 있긴 해요. 네.
아, 그래서 이런 거, Analyst AI Digital History and Visual Archive 섹션도 있고, AI and Geography, 어, 어, 그치.
네.
Ethnic, 이것도 들어가야지. 재밌겠네요. 근데 영어겠죠?
네, 그래서 네, <laughs> 영어죠. 네네네.
어, 이게 온라인인데 어떤 식으로 신청하나요? 아, 여기 register를 해야 되는군요.
네네, register 할 수 있어요. 네네.
어, register는 돈이 필요한가요?
아니, 아니, 무료일 겁니다.
어,
네네. 줌 등록하면 됩니다. 네.
얘네들 줌 써요? 맞아. 요즘 구글이 앞서 나가가지고 팍팍 치고 나가가지고 동시 통역은 오히려 줌보다는 미트 쓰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보수적으로 함부로 굳어진 걸 잘 못 바꿉니다. 네.
음.
예, 예. 예.
자, 다음.
하여튼 어, 되게 재밌는 학술대회인 것 같으니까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등록하셔가지고 줌으로 등록하네요. 네, 줌으로 등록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